저희 호흡은 일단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요. 그 승호 형이랑 촬영을 할 때마다 그 눈빛이 너무 이렇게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, 좀 약간 항상 설레는 눈빛을 하고 계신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정말 한 30cm 간격으로 대면을 하고 있는데 눈이 약간 이렇게 날 좋아하나 하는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눈빛을 가지고 계셔서 힘들었어요. 그리고 그 다음날 보아 누나랑 촬영을 하는데 또한 50cm 정도 간격을 두고 대면을 했는데 너무 아련한 눈빛을 하고 계셔서 두 분이 그냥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그 눈빛들이 너무나 경이로운 수준이고 늘 그것을 이겨내느라 고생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기존에 했던 작품들이나 많은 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이미지랑은 조금 다른 느낌의 인물을 맡게 됐는데요. 이 인물이 가진 서사와 사연들이 너무나 명확하게 대본에 명시가 되어 있고 그 대본에 충실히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어떤 이질감을 느끼지 않으실 수 있게 열심히 하고 있고요. 또 외향적으로도 많은 변화를 좀 추구하는 중이라서요. 보시는 분들께서 제가 곽동연이구나, 뭐 곽동연인 걸 아는 분들은 제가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를 찾아보는 재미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